안녕하세요, 느린토끼입니다. 오늘은 분갈이하는 영상을 찍어 보려고 해요. 어, 저희 고객님이 그동안 키우신 식물들이 몇몇 식물이 죽은 애들이 좀 있어서 어, 화분을 계속 모아다 주셨어요. 그래서 그 화분에 어울리는 식물들 위주로 한번 다시 분갈이를 해보려고 해요. 어, 일단은 화분은 이 정도 있어요. 많죠? 어우. 그래서 고객님께서는 저희에게 어, 생명력 강한 식물들 위주로 요청을 해주셨고, 어, 선인장이나 다육이 그리고 공기정화 식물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분갈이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분갈이를 하기 전에 어, 이 식물이 강한 식물들 위주로 한번 제가 추-, 추천을 먼저 해드릴 거고요. 추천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분갈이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정확히 열여섯 개의 화분이에요. 한번 꺼내봤는데 열여섯 개의 화분이에요. 그래서 작은 애들 위주는 거의 그 다육식물들이나 좀 작은 포트에 있는 식물들 위주로 심을 거고요. 어, 중형이나 이런 건 공기정화 식물, 그리고 선인장이랑 이렇게 골고루 한번 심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일 작은 화분에는 이 알로에랑 홍기린 선인장을 심어줄 거예요. 이렇게 꼽아놓고, 하나는 블루버드 공기정화 식물인데 어, 약간 되게 이뻐요. 생명력도 좀 강한 편이어서 블루버드도 하나 넣어줄게요. 약간 이 화분은 어, 좀 약간 좀 넓은 게 특-, 특징이어서 어, 공기정화 식물 중에 이 콩고라는 식물이 있거든요. 콩고가 정말 생명력이 좀 강한 편이어서 콩고도 하나 넣어줄게요. 그리고 얘는 천냥금이라는 식물이에요. 지금 보면 열매가 약간 그 익어가고 있다고, 빨간색으로 되어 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, 천냥금도 이제 생명력이 좀 강한 편이어서 어, 천냥금도 하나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문샤인 산세베리아예요. 보이시죠? 어, 문샤인 산세베리아는 일반 산세베리아를 품종 개량한 식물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고급 품종이고 색깔이 정말 약간 오묘한 그린색이어서 정말 예쁜 편이에요. 저는 얘를 여기 시멘트 화분에다가 분갈이를 할 겁니다. 그리고 여기 이 사각 화분에는 여인초를 넣어줄 거예요. 여인초는 뭐 누누이 제가 영상에서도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생명력이 정말 강한 편이어서 좀 잘 어울릴 것 같습니다. 선인장도 같이 넣어줄게요. 여기가 어울릴 것 같아요. 와우. 또 나머지 큰 이 분에는 이 선인장을 같이 넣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 둥근 화이트 화분에는 이 하트오야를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이 둥근 화분에는 스투키가 어울릴 것 같아요. 괜찮을 것 같죠? 얘가 이거는 화분이 테라조 화분인데 좀 약간 긴 게 특징이에요. 그래서 이거는 정말 좀 신중하게 골라야 될 것 같아요. 거의 테라조 화분은 제가 생각하기에는 약간 선인장 종류의 애들이 좀 더 이쁜 것 같아요. 얘는 치치페라는 선인장이에요. 이쁘죠? 여기 좀 긴 거여서 여기 진짜 잘 어울릴 것 같아요. 오, 잘 어울려. 얘는 금강상 선인장이에요. 파랑색에는 얘가 어울릴 것 같아요. 어때요? 오, 잘 어울리죠? 그리고 이제 세 개가 남았네요. 그리고 얘는 꽃기린 선인장이에요. 보이시죠? 이 꽃기린 선인장은 이제 좀 가을철이니까 꽃도 계속 피고 지고 피고 지고 하는 식물이어서 이 화이트 화분에 넣어주도록 할게요. 이 고객님이 남자분이신데 그래도 꽃 있으면은 집에 약간 느낌이 좋을 것 같아서 꽃기린도 하나 넣어보겠습니다. 그리고 얘는 싱고니움이에요. 어, 얘도 제가 키워보니까 생명력이 좀 강한 편이고 잎 색깔이 약간 핑크, 연핑크 색깔을 띄어서 개인적으로는 얘도 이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싱고니움도 같이 넣어볼게요. 여기 뒤에 숨어있던 화분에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
이 선인장을 한번 넣어볼게요. 진짜 귀엽죠, 이 선인장. 어, 열여섯 개에 대한 이게 끝났어요. 오, 나쁘지 않은데요? 한번 열여섯 개를 이 같은 테이블에 한번 쫙 놓고 어떤 식물을 심을지 제가 쭉 한번 바로바로 넣어봤는데요. 어떠신 것 같으세요? 고객님이 요청한 중점이 약간 생명력 강한 식물들 위주로 얘기를 해주셨어요. 그래서 저는 이런 선인장이나 이 공기정화 식물, 이 여인초, 좀 생명력 강한 애들 위주로 넣어드렸는데 괜찮으신 것 같으신가요? 어, 그리고 여기 뒤에는 꽃기린 선인장이랑 싱고니움이에요. 어, 이 둘을 넣은 이유는 어, 요즘 그래도 가을인데 좀 날씨가 되게 좋고 그러잖아요. 근데 너무 애들이 초록초록하거나 그럴까봐 좀 약간 색깔로 포인트를 준 식물이에요. 이 두 개는. 다 하나하나 아까 제가 설명을 해드렸는데 정말 얘네들은 생명력이 좀 강한 편이어서 괜찮을 것 같아요. 이제 이 열여섯 개의 화분을 한번 분갈이를 해보고 한번 또 같이 이렇게 모아서 사진 찍어 놓으면 좀 이쁠 것 같아요.
네, 이렇게 해서 분갈이가 모두 완료되었습니다. 확실히 빈 화분에 있을 때보다 확실히 식물을 심어 놓으니까 좀 더 푸릇푸릇하고 이쁜 것 같아요. 빈 화분이 있으면은 좀 차곡차곡 모아두셨다가 어, 식물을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교체해 주는 것도 방법일 것 같아요. 제가 심어준 거는 선인장이랑 공기정화 식물들 위주인데 어, 하나하나가 다 생명력이 강한 식물들이어서 물줄기를 좀 늦춰주셔도 어, 그래도 좀 버틸 수 있는 식물들 위주예요.
이제 이런 식물들 물 줄 때는 어 거의 주기로 주는 것도 좋지만 식물의 상태에 따라서 물을 주는 것도 방법이에요. 이 블루버드 같은 건 물이 약간 부족할 경우 잎들이 처지는 경향이 있어서 그런 물 부족한 증상들을 확인하고 물을 주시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. 제일 좋은 건 이제 겉흙을 만져보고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방법이고요. 이제 선인장 같은 경우에는 겉흙과 속흙이 완전히 말랐을 때 물을 주시는 게 방법입니다. 오, 제가 봐도 너무 예쁜데요? 고객님이 만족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감사합니다.